여러분은 순자산이 50억이 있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우리는 진짜 아름다운 나의 삶, 행복한 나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행센 오영일입니다. 40대에 순자산이 50억 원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순자산이 50억이 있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입가에 그냥만 미소가 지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이 하는 고민의 95% 이상은 돈 때문에 생긴다고 하니까 50억 정도 있으면 우리가 하는 고민은 대부분 아마 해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민을 상당 부분 훌훌 털어내고 조금은 더 산뜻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생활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분은 실제로 50억이라는 순자산이 있지만 우울증에 걸려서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우울증에 걸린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돈이 아무리 많아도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라는 거죠. 우울증에 걸린 이분께서는 지금 행복하지는 않겠죠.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신의 감정이 망가진 상태에서는 행복할 수 없는 거니까요. 우리는 돈이 목표가 아니라 돈은 수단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돈만 많은 게 목표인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모두들 돈을 만들기 위해서 저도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열심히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이유는 돈이 있어야 내가 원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이 생각은 맞는 생각입니다. 틀리지 않았어요. 돈이 없으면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없을 확률이 매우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인간은 원하는 바가 있고 그것이 충족됐을 때 만족하고 그런 만족한 상태를 행복이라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원하는 만큼의 돈이 생기면 우리는 진짜 아름다운 나의 삶, 행복한 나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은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앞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순자산이 50억이나 있는데도 인간은 우울증에 걸리게 됩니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돈으로 행복을 살 수는 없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다면 돈이 없어도 행복할 수 있다는 뜻 아닐까요? 세상에는 상대적으로 덜 부유한 사람이 행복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특징을 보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감정을 관리하는 사람들이에요. 즉, 부자가 되기 위해서 자신의 자산을 관리하듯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신의 감정을 관리한다는 거죠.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순간을 가만히 관찰해 보면요, 물질에서의 만족이 아니라 감정에서의 만족에서 행복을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의 하루를 채우는 건 나의 신체 행동과 그 상황에서 느끼게 되는 감정들인데요. 이게 즉 행위와 감정이 하나로 움직이게 되고 그것들이 모여서 나의 하루를, 나의 인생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나의 인생을 채우는 감정이 우울, 공포, 고독, 불안, 슬픔, 증오 이런 부정적인 것보다는 그래도 기쁨, 희망, 감사, 즐거움, 영감, 사랑 이렇게 긍정적인 게 많아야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다행인 점은요, 내가 원하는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는 꼭 돈이 필요한 건 아니다라는 거죠. 대부분의 감정은 일상에서 그냥 다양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뿌듯함이라는 감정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뿌듯함이라는 감정은 누군가의 인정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신이 나한테 만족해서 느끼게 되는 감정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감정을 얻기 위해서 아침에 운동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침에 운동하는 거 좋은 거 다들 아시죠? 근데 힘든 것도 <laughs> 다 아시죠? 그래서 그 힘든 일을 해냈을 때의 성취감과 뿌듯함이라는 감정이 저한테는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를 시작할 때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을 갖고 시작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굉장히 큰 차이를 만들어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부자들은 아침에 운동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그들은 여유가 있고 돈이 있으니까 그렇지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정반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전에 운동을 했기 때문에 부자가 된 거다라고 보고요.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이 부자가 된 것은 오전에 운동을 해서가 아니라 긍정적인 마음 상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끔 자신을 컨트롤했다는 거예요. 보통은 잠도 안 깨고 상쾌하지 않은 감정으로 반시체처럼 <laughs> 하루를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성취감과 뿌듯함을 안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이 두 사람의 결과가 같겠냐 이거죠. 달라도 너무 다른 거죠. 그게 쌓이고 쌓여서 격차라는 걸 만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내가 원하는 감정을 얻는 방법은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피아노 칠 때 이 건반이 어떤 소리를 내는지 알아야 연주를 하듯이 마찬가지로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있어야 나의 삶을 연주할 수 있는 거예요. 가끔은 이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뭔가 불안하고 초조할 때가 있어요. 근데 특별히 뭔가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뭔가 불안한 감정을 느끼게 돼요. 그럼 이럴 때 아, 내가 지금 불안하고 초조하구나 라고 내 감정을 알아차리고, 그 다음으로는 아, 내가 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을까라는 걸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의외로 쉽게 내 감정의 원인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아, 이런 상황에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라고 스스로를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를 알게 되면 내가 좋아하는 감정으로 내 시간들을 채워나갈 수가 있습니다. 저는 행복한 사람과 아닌 사람의 가장 큰 차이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봐요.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되는지 잘 이해하고 있다면 만족스러운 감정으로 하루를 채우고 행복감도 극대화시킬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부터 하나만 같이 해보실게요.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 이 감정을 느끼는 이유는 뭐지? 이렇게 나의 감정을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정신이 맑아지고 뭔가 해결되는 듯한 시야가 맑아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문제를 풀려면 문제를 봐야 하듯이 나의 행복을 위해서는 나의 감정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어떤 감정이 드셨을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놓치고 있던 것을, 몰랐던 것을 찾았을 때 쾌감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뿌듯함과 자기 효능감이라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2024년 10월 24일까지 전 직원 연봉 1억인 회사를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